뜨끈한 칼국수 쫀득한 수육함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때깔 구운 겉절이 오늘 제가 때깔만 구분 게 아니고 맛도 아주 곱디곱구로 한번 버무려보겠습니다. 먼저 배추 중간 거한통약 2kg짜리 한 개를 준비합니다. 전 오늘 겉에 퍼은 배춧잎은 우거지용으로 띠뿌고 제일 안쪽은 그냥 된장찌은 물고로 빼놓고 1kg만 에 쓸긴데 그 이유는 집에 2kg짜리 잘라 놓을 다라이가 없습니다. 한 통을 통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나중에 제 레시피 중에서 절임물을 두배 2배, 양념장을 두배로 만드시거나 저같이 큰 다라이가 없으시면 통배추 말고 평균무게 500-600g정도 나가는 알배추 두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배추는 허우대는 똑같이 생기는데 무게가 무거운 놈을 고르시면 이렇게 반으로 확자겼을때 속이 꽉꽉 들어차 아주 굿, 굿, 굿입니다. 이제 입을 아! 하고 벌려보시고 자신의 이 크기를 생각해본 다음 배추를 썬그러줍니다. 자르는 방법은 이렇게 정석적으로다가 승등승등 썬그러주셔도 되고, 반으로 쪼개가 길쭉길쭉하고 로 째듯이 썬그러주셔도 되고, 사선으로 삐끼가면서 썰어도 됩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기호에 맞고로 썬그러가는 겁니다. 이제 볼에다가 2 7 0컵을한컵 정도 되는 굵은 소금 약 175에서 180g을 넣고 물2리터를 부어가 소금을 잘 녹아줍니다. 굵은 소금을 물에 녹아주면 요게 잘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바닥에 깔아앉아있는 찌꺼기들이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배추에 부을 때 마지막에 물을 살짝 남가가 애필이 부시면 됩니다. 소금을 완전히 녹화준 물을 배추에 전부 들이부어준 다음 꾹꾹 눌러가 2시간 정도 를 절여줍니다. 염도를 조금 해놓고 잡아가 너무 오래 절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같이 성격 급한 사람을 하루 종일 절이 기면 정신 건강에 해로우니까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절일 때는 30분에 한 번씩 위아래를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매 추가 절이 지는 동안 놀면 뭐합니까? 양념장을 맹글어 줍니다. 고춧가루 부피로 120cc, 9스푼, 약 64g. 멸치 액젓은 고춧가루 부피에 반, 60cc, 7.5스푼, 약 60g. 다진 마늘크게한 스푼, 약 30g. 생강가루 5분 1스푼, 약 2g. 가루가 없고 생강 간 거가 있으시면 마늘 양의 3분의 1, 약 10g. 새우젓 깎아서 한 스푼 약 20g, 설탕 두 스푼 20g, 좀 달달구리한 스타일 겉절이 좋아하시면 한 스푼을 추가해서 3 스푼 약 30g을 넣어줍니다. 물엿 두 스푼 30g, 미온을 약 5분의 1 스푼 1g 정도 넣어준 다음 잘 섞어줍니다. 미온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충분히 맛있으니까 굳이 사러 가지 마십시오. 배추가 잘절여지시면 이렇게 웨이브를 추면서 꿀렁꿀렁 기를 겁니다. 이때 배추를 체반에 받치가 물에 두세 차례를 씻어줍니다. 물에 너무 오래 담가이면 새가 빠지게 절이는 짠맛 다 달라 뺏기니까 두세 차례를 가볍게헹�니다가준 배추는 해반에 바치가 1시간정도를 가만 놔둡니다. 이 과정 정말 중요합니다 1시간정도를 바치놓으면 요래요래 물이 빠져나오는데 물 안빼고 이걸 그대로 김치로 담가 빼면 김치맛 빼립니다 이제 널따른 거울에다가 절여놓은 배추를 부어준 다 만들어놓은 양념장을 전부 뒤부어줍니다 그러고 원을 슬슬 길이가면서 고무리 보고 밑에 놈 위에 놈 자리도 바꿔가면서 버무리 주면 요리요리 때깔이 꼭디고운 칼국수 킬로 배추김치 겉절이 완성입니다. 겉절이답게 통깨도 반스푼 정도 뿌려주면 살포시 고소한 맛까지 올라가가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정말 맛있는데 제가 어제 밤 잠을 잘못자가 목에 담이 걸리는데 칼국수 수육 이걸 꼭 해야하나 고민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반가운 소리가 들려오네요. 고맙습니다 밥이 다 되어간다는 말이죠 칼국수나 수육하고 뭐도 맛있지만 이렇게 맨밥이랑 무주도 굿굿 good, 굿입니다 good, 한번 무치노면 칼국수 한그릇 먹는데 겉절이를 한강아지씩 무제낀다는 그지 비법 맛깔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까지 달려보시데이 이 <놀람> 아, 제대로네 음. 음.